중국은 높은 산봉우리 같은 나라. 한국의 청년들은 이미 중국 게임을 즐겨하고 있어요. 중국몽 함께 하겠습니다. 호호호. 뭐 진짜로 짱깨 10단계들이 흥하고 있긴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 궁금해지더라고요. 중국 애니는 어떨까? 찾아보다가 정말 재밌는 리뷰거리를 찾아냈습니다.
사랑신 초콜레이팅.
사랑신 초콜레이팅. 이게 어떤 애니 오프닝이랑 비슷해서 기타 소리로 숨겨대려는 건지는 말 안하겠습니다. 장하신 한푸의 나라답게 또 알고 보니 지들이 왕자일 거니까요. 어쨌든 시작은 첫타라시고 별 어그로를 다 끌어대요. 처음부터 임신 3개월이란 놈이 튀어나오고 딴 놈은 애인이라고 오고 심지어 우리 아이 2명이 있다는 놈까지 튀어나와요. 이제 여기에 외국인들이 놀라 한국에 가슴이 커서 고민해 엄마의 차별받는 실시간인 척 부정선거 19 ASMR만 추가하면 유튜브 어그로 완성이네요. 어그로로 인해 남주는 여러 논란에 휩싸이게 되고 결국 논란을 무효화시키는 최고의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. 자살한대요. 이거 뭐 하자는 거야? 떨어지면서 이 세계로 가는 전개인 건가요? 아니 이 사건의 원인 사랑신 메이타타의 등장 후 설명입니다. 그냥 탕탕 쏴버리고 싶어지네. 그러니까 이 새끼가 옥상에 사랑신 초콜릿이 들어간 케이크를 놔뒀고 그걸 남주 창하오이가 애들이랑 같이 먹은 것 때문이래요. 그 초콜릿은 같이 먹은 애들이 연인의 기억이 심어져서 왜곡을 만든다네요. 이 마법을 없애려면 그들의 바람을 이루어지게 해야 합니다. 왜 푸는 방법은 사랑과 별 연관도 없는 바람이에요? 뭐 수수께끼 아래 저주 하나씩 풀러가는 거예요? 자, 첫 XR 대상은 임신공격 사스통입니다. 임신이었다는 건 역시 초반 어그로에 불과하고 이화엔 아니란 판정을 받게 됩니다. 그 후 연관도 없고 왜 넣은 설정이에요? 진짜 딱 애니리뷰러들이 제목지을 어그로만 던져준 거였네요. 사스통의 바람은 부잣집이라 바쁜 아빠와 함께 있고 싶단 겁니다. 이쯤 되면 존나 진부하다고 욕받고 싶지만 억까라고 뭐라 할까봐 참을게요. 그래서 남주는 이 바람을 해결해주기 위해 아빠한테 대신 전화를 하며 니 딸 임신시켰다는 통보를 남기고 오게 만듭니다. 그로 인해 아빠는 걱정돼서 집으로 오게 됐고 설득 뒤에 화기애애해졌답니다. 진짜 개지랄하는 스토리네. 이건 좀 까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씨발 시작과 끝을 죄다 임신 공격으로 해결하잖아요. 저도 이제 바쁜 사람 부르려면 임신 고백으로 불러내야겠어요. 뭐 이렇게 사스통은 마법에 풀려나게 됐는데 아빠 관련 일 때문에 계속 창하오이를 좋아하게 됐습니다. 참고로 사스통은 부자에다가 학교에서 인기 많은 미소녀입니다. 정말 좆도 어울리는 로맨스네요. 그렇게 첫 데이트도 하게 되고 짱하오이가 가자는 곳이 애니축제. 정말 어울리는 커플이네요. 이쯤 되면 손잡을 생각이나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빨리 저 손을 꺾고 접해야 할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? 여기서 두 번째 XR 창위안이 비밀리에 코스프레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. 얘는 뭔 바람인지 정확한 묘사가 안 났지만 코스하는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고 학교에도 비밀로 하고 그런데요. 그럼 뭐 숨기고 다닐 수도 있지 학교에서 대놓고 티내고 코스 옷 입고 다녀요? 근데 창하오이 씨바롬이 진짜 그렇게 시켜요. 공부로 내기 걸고 이겨서 벌칙으로 일주일간 메이드복 입기를 하게 했어요. 그냥 발정난 새끼 아니야? 그래놓고 해결됐다고 뿌듯해하는 표정 진짜 뒤틀어버려서 다시 웃음 못 짓게 하고 싶네. 마지막 XR은 린위안 두 아이가 있다는 게 이제는 현실화되어 버렸습니다. 메이타타의 말로는 오랜 시간 방치하면 왜곡된 기억이 현실로 구현된다네요. 아니 무슨 초콜릿이 생명창조까지 가요. 마지막이라 좀 스토리가 긴데 분량 생각해서 그냥 넘길게요. 어차피 끝은 또 아버지 만나는 거거든요. 뭐 가족영화 찍자는 거예요?
이쯤 되면 존나 진부하다고 해도 되죠? 내가 리뷰하는데 내 느낌을 지울 필요가 없잖아요. 제가 하나하나 말 안 해서 그렇지 스토리가 여러가지 구멍들이 많아요. 캐릭터들이 흘러가면서 이야기가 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위해 자기적으로 캐릭터가 움직여지는 느낌이에요. 너무 수동문이에요. 대놓고 티내면서 하는 트루먼쇼 같은 거죠. 캐릭터에 깊이가 없어요. 안 그래도 깊이 없는 하렘을 일본몽에 빠져서 좋다고 물고 자빠지면 더 쓰레기 만들었다고요. 마지막 총평으로 제대로 비유하자면 사이트 광고에서 저 임신 3개월이에요 라는 문구 쳐달고 나오는 삼류웹툰 같아요.